엉뚱사전. 상태가 지금 화장실 갔거든요? 이거, 이건 뭐였어? 제가 이 구멍, 이 구멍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바로 박을게요, 아이클레이. <laughs> 상석이가 항상 뭘 하면 막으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볼링공을 막겠습니다. <laughs> 상석, 여기, 여기. 상석이.
신발에도 하는 거야?
아, 당연하지. 아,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
아, 혹시 볼링화가 다쳤나?
<laughs> 아니, 볼링화가 많이 아파하더라고, 요즘에.
대일밴드 잘 붙여주네. 어.
엉뚱사전. 아, 볼링 아주 좋아요, 좋아. 어, 상석아, 상석아, 내가 네 볼링 폼 좀 봐줄게.
어?
내가 볼링 폼 봐줄게, 폼.
네가 폼을 왜 봐?
아니, 네 요즘 잘 치길래 내가 얼마나 잘 치나 내가 볼링 폼을 한번 봐줄게. 영상으로 담아줄게. 야, 빨리 준비해.
아, 기다려.
<laughs> 상석 화이팅!
잘 찍어줘.
오케이, 내가 제대로 찍어줄게, 제대로. 어... <laughs> 야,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왜, 왜? <laughs>
아,
아우! 아니, 신발이 아파하길래 내가 바짝고.
아, 뭘 아파.
<laughs> 야, 네 몸무게를 버티려면 얼마나 아프겠냐? 야, 제대로 하자, 제대로. 화이팅! 어... 아, 아깝게 하나.
볼링은 스팸.
그렇지, 볼링은 스페어지. 야, 간다, 간다. <laughs> 아, 이거, 아, 왜? 공이 아파하길래.
아니, 볼링공이 왜 아파하냐고.
야, 니같이 큰 애, 큰 애가 던지면 얼마나 볼링공이 아파하겠어.
아, 우리 댕댕이. 아, 진짜.
<laughs> 댕댕이는 무슨.
아, 이거 이러려고 가르치는 거야, 이 새끼 보면은.
<laughs> 그니까, 야, 연고까지 발라줬잖아.
해줘도 뭐라 그러더라고? 손가락이 안 들어가잖아.
<laughs> 야, 그게 볼링공 전용 연고래.
아, 개소리야. 이거 어떻게 쳐?
상석아, 너 차례야, 빨리 쳐.
아니, 안 들어간다고.
야, 상석아, 어디가? 어디가? 어? 뭔데?
아니, 뭐 이거를.
아, 아, 볼링공 바꾼 다음에.
난 공고 등락한 사이라고.
아, 알았어. 야, 그거 잘 빠시냐?
아, 이거 봐봐. 무슨 뭐 빼면 들어가고 빼면 들어가고.
아, 도구를 이용해. 손으로만 빼려고 하냐? 야, 너 원래 이렇게 머리 나쁜 놈이었어?
나 똑똑해 하거든. 뭔가
<laughs> 아니, 신발은 갑자기 왜 꺼내?
이거를 넣고 당겨.
오! 오! 어, 야, 그거 되네, 그게. 야, 네 머리 좋다.
아니, 신발끈에 또 붙었어.
생각보다 네 머리 좋네.
똑하다니까.
<laughs> 오케이, 내가 제대로 찍어줄게. 어, 과연 상석이는?
아, 이거 안 맞잖아. 저거 제일 쉬운 핀인데.
엉뚱사전. 상석아 그걸 잘 빼네? 뭘로 빼냐?
너 때문에 게임비 졌잖아. 세상에서 지는 게 제일 싫은데.
빨리 게임 보내. 내가 계산했잖아. 빨리 게임 보내.
내가 왜 보내? 난 절대 안 보내. 죽어도 못 보내.
아, 그래, 그냥 보내지 마. 볼링공 값이랑 퉁치자, 그냥. <laughs> 그래, 열심히 빼.
수지 타산이 안 맞잖아.
간다. 나 밥 먹으러 갈게. 잘 빼고 간다.